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의약통신TV입니다. 지난 한 주 의약계 주요 뉴스를 간추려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4월과 8월에 이어서 코로나 3차 대유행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닌데요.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폭증함에 따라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1단계에서 1.5단계로 격상했죠. 이처럼 암울한 소식만 나온 건 아닙니다. 머지않아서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기대감을 부풀리는 뉴스도 전해졌죠. 화이자에 이어서 일주일 만에 또 다른 미국 제약회사죠. 모더나가 발표한 내용입니다. 개발 중인 백신의 예방 효과가 95%에 달한다면서 곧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을 거쳐서 다음 달 생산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코로나 백신 개발에 화이자와 모더나가 가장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중국과 러시아에서도 조만간 백신이 나올 것으로 알려지면서 심지어 연내 접종도 가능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백신 생산이 이처럼 코앞으로 다가오자 나라마다 조기에 백신 물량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화이자와 모더나를 포함해서 현재 임상 3상에 들어간 백신 가운데 5개사 제품을 대상으로 막바지 구매 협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달 말쯤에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정부의 목표는 내년 가을쯤 겨울 독감 접종 사업 실시 이전에 국민 일부에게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는 것입니다. 요즘 의약계 현안 가운데 하나가 대체조제 활성화 약사법 개정안인데요. 보건복지부는 일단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다만 대체조제 명칭을 동일 성분 조제로 바꾸는 조항에 대해서는 신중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대한약사회는 적극 찬성하는 반면에 의료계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대체의약품이 동일한 약이 아닌데도 마치 같은 약으로 변경하는 듯한 용어인 동일성분 조제 명칭 변경은 환자를 호도하는 행위라고 비판하면서 대체조제는 의사의 동의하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그동안 치매 원인에 대한 가설로는 설명되지 않았던 부분을 처음으로 밝혀내서 치매 치료에 새로운 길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 이창준 연구팀의 성과인데요. 그동안 뇌질환을 유발한다는 아밀로이드 베타보다는 중증 반응성 별세포가 치매 유도의 핵심 요소임을 증명한 겁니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동물 실험을 진행해서 치매 진행이 늦춰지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치매를 비롯한 뇌질환의 새로운 요인을 규명한 이번 연구 결과는 네이처 뉴로사이언스에 실렸습니다. 대장암 환자가 늘면서 요즘 대장 내시경을 하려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대장 내시경 검사를 꺼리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준비를 위해서 먹는 장세척제죠. 장정결제라고도 하는데요. 기존 물약은 복용을 하는데 매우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팜비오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황산염 액체를 알약으로 바꿔서 출시한 오라팡은 먹기가 훨씬 편하면서도 효과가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 주말에 한국 팜비오는 오라팡 발매 1주년을 기념해서 전국 소화기내과 의료진을 대상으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참석한 의료진들은 오라팡이 알약이어서 복용이 간편해 환자 만족도가 매우 높을 뿐 아니라 장 정결도 효과도 좋아서 검사의 정확성을 향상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장정결이 잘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함을 다시 한번 알 수 있겠습니다.
해마다 우울증 환자가 평균 7%씩 늘고 있는 가운데 30여 년 만에 우울증 치료 신약이 나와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얀센이 지난 6월에 식약처 허가를 받은 스프라비토 나잘 스프레이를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한 건데요. 이 신약은 최소 2개 이상의 다른 경구용 항우울제에 적절히 반응하지 않는 성인의 중증 우울증, 즉 치료 저항성 우울증 치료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동성제약이 화장품 유통사인 SMBD코리아와 60억 원 규모의 중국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동성제약은 중국 시장 내에서 이지엔 브랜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게 됐고, 여성용품 브랜드 와우의 친환경 종이 세제죠 한 장으로도 함께 선을 보이게 됐다고 합니다. SK플라즈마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즉 나토의 혈액제제 의약품인 알부민의 최종 공급자로 선정된 이후 최근 첫 수출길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제약기업이 나토에 의약품을 공급하는 것은 SK플라즈마가 처음인데요. SK알부민은 오랜 내전에 시달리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군과 경찰에 제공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디톡스가 보툴리눔 톡신 제제인 메디톡신주 등 자사 5개 품목이 20일자로 허가 취소되자 법원에 식품의약품안전처를 상대로 두 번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식약처는 지난달 해당 품목을 메디톡스가 국가 출하 승인을 받지 않고 판매했다는 이유로 잠정 제조 판매 사용을 중지하는 등 행정처분 절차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번에는 국내 10대 제약사들의 올해 3분기 경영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융감독원 등의 자료에 따르면 일제히 매출은 늘었지만 영업이익에서는 희비가 엇갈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늘어난 회사는 종근당과 보령제약, GC녹십자, 광동제약과 유한양행, 동국제약 등 6개사이고 한미약품과 제일약품 등 나머지 4개사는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보험료, 건강검진 안내문 등 고지서를 종이 대신 네이버 앱으로 받아보고 보험료 납부도 함께 할 수 있게 됩니다. 건보공단은 다음 달 네이버와 협력해서 모바일을 활용한 전자문서 발송 시스템을 구축해 시범 운영하고 내년부터 디지털 고지 발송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확대 시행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네이버를 통해서 본인 인증을 하려면 네이버 가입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논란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해외 뉴스입니다. 머지않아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의 CNBC 보도 등에 따르면 세계 최대 온라인몰 업체죠. 아마존이 2년 전에 인수한 필팩을 기반으로 한 아마존 파머시, 즉 온라인 약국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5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553조 원에 달하는 미국 처방의약품 시장을 놓고 기존의 약국들이 골리앗 아마존과의 피말리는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아마존의 온라인 약국은 45개 주에서 마약성 진통제 등 유통이 금지된 약을 제외한 모든 처방약을 주문할 수 있고 무료 배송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난 18일은 약의 날이었죠. 제34회 약의 날 행사가 국민과 함께하는 안전한 의약품이라는 주제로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충청남도 약사회 박정래 회장 등 3명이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특히 올해는 식약처 주관하에 K-제네릭이 나아가야 할 길을 주제로 한 심포지엄이 식전 행사로 진행돼서 약의 날의 의미를 한층 더 살렸다는 평가입니다. 대한약사회는 약의 날을 맞아서 소비자 의약품 사용 안전을 위한 연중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이번 내가 복용하는 약 확인해야 할 5가지 캠페인은 환자가 약국에서 약을 조제받을 때 확인해야 할 5가지 사항을 안내함으로써 의약품 사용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서 안전사고를 예방하자는 것이 핵심 취지입니다. 현 아주대학교 병원 이영희 약제팀장이 처음으로 전자투표를 통해서 제26대 한국병원약사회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이영희 신임 회장은 내년에 창립 40주년을 앞두고 중책을 맡았다면서 우리나라에 가장 적합한 전문약사 제도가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소통과 단합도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제약회사들의 동정입니다. 대원제약이 대한적십자사 성동구청과 함께 사랑의 김장 나누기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김장 행사를 진행하지 않고 김치 완제품을 전달하는 것으로 대신했습니다.
JW그룹의 중외학술복지재단이 서초동 본사에서 기업 주최 최초의 장애인 미술 공모전이죠. JW 아트 어워즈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6회째인 올해 행사에서 한국의 전통 채색 기법으로 상상 속 풍경을 그려낸 지체장애 2급의 강호찬 작가가 대상을 받는 등 26명이 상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의약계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의약 전문 채널 한국의약통신TV에 대한 많은 관심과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